삼복은 1년 중 가장 덥고 습기가 강한 시기입니다. 복이라는 글자는 엎드린다는 뜻이 있지요. 여름에 강한 양기가 극에 달하여 만물이 몸을 낮추고 잠시 힘을 숨기는 시기입니다. 초복과 중복, 말복으로 이어지는데 말복은 여름 더위가 가장 기승을 부리는 복날의 마지막 날입니다. 삼복 중에서도 한가운데 자리한 날로 이 시기를 하늘이 불기운으로 가득 차 모든 것을 시험하는 때라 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부터 삼복에는 특별한 음식들을 준비해서 먹었는데요. 제대로 먹지 못하면 여름을 버티기 어렵다는 말이 있을 정도였지요. 올해 2025년에는 말복이 8월 9일, 입추와 붙어있는 그 어느 때보다 특별한 말복입니다. 여름의 끝자락에서 우리 몸과 마음, 그리고 집안의 기운을 조용히 다스리는 날입니다. 그저 삼계탕 먹는 날이 아니라 여름 내 쌓인 열기를 차분히 내려놓고 다가올 가을을 맞을 준비를 하는 참 지혜로운 절기지요. 입추와 말복이 가까이 붙어 있는 해에는 기운의 변화가 더욱 분명해집니다. 밖은 여전히 덥지만 아침 저녁 바람 속엔 가을이 머리를 들고 있지요. 여름 열기가 가장 강하고 몸의 기운이 약해질 수 있어 음식을 조심히 그리고 잘 챙겨 먹어야 한 해의 우환을 막고 재물운과 돈복을 챙길 수 있습니다. 말복에 먹으면 재물운과 건강운을 올리는 풍수 보양식 알려드릴 테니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소원 댓글 남겨주시면 소원 성취 기원드리겠습니다. 첫째, 백숙이나 닭구이, 삼계탕을 드셔야 합니다. 복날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것은 역시 닭의 음식입니다. 닭은 예로부터 새벽을 알리는 동물로 부지런함과 성실함, 그리고 재물복을 불러옵니다. 매일 새벽 울음으로 하루를 열듯 새로운 기운과 재물의 문을 열어주는 귀한 의미입니다. 두 번째, 추어탕입니다. 여름은 불의 기운이 가장 강해 몸속 열기가 쉽게 치솟고 사람의 기운도 바짝 마르기 쉽다고들 하지요.
이럴 때일수록 물의 기운이 듬뿍 담긴 음식을 찾아 열을 다스려야 합니다. 그 중에서도 추어탕은 꼭 챙겨 먹던 귀한 보양식이었지요. 진흙 속에서도 꿋꿋하게 살아남는 미꾸라지의 그 힘, 땅의 기운과 물의 기운이 한데 어우러진 생명력입니다. 한여름 더위에 지친 몸에 미꾸라지를 넣은 추어탕을 먹으면 땅의 단단함으로 기운이 빠져나가지 않게 붙잡아주고 물의 부드러움으로 몸속 불기운을 차분히 내려줍니다. 추어탕 한 그릇이면 더위가 눌리고 기운이 다시 살아난다 하였지요. 땀을 식히는 차가운 음식보다 이런 따뜻한 보양식이 몸속 기운을 잘 잡아주고 재물과 건강을 함께 챙겨준다고 하니 그만한 음식이 없다는 생각이 듭니다. 세 번째, 장어입니다. 장어는 삼복 보양식으로 딱 좋은 음식입니다. 이 시기엔 땀을 많이 흘려 기운이 빠지고 입맛도 떨어지기 쉽습니다. 더위를 이기기 위한 원기 보충엔 삼계탕이나 추어탕도 좋지만 장어처럼 기름지고 찰진 에너지를 주는 음식도 꼭 필요한 기운입니다. 바다장어든 민물장어든 물속 깊은 곳에서 자라 강한 물의 기운을 품고 있어 양의 기운이 강합니다. 장어의 모습은 길고 미끈하며 물속을 유유히 흐르는 형상으로 재물의 흐름, 좋은 기운의 순환을 돕습니다. 앞으로 나아가는 장어는 대운을 부르고 밀고 나가는 형상입니다. 뼈가 적고 살이 꽉 찬 생선이라 속이 알찬 사람, 재물이 가득 찬 집을 상징합니다. 네 번째, 복의 과일들을 드셔야 합니다. 땀이 줄줄 흐르고 속도 메마르기 쉬워 기운이 바닥나는 날이지요. 이럴 때 과일 하나가 참 귀한 보약이 됩니다. 큰 복이 깃드는 과일, 수박이 좋습니다. 겉은 짙은 녹색, 안은 붉은색, 나무와 불이 어우러진 형상입니다. 몸 안에 뜨거운 기운을 다스려주고 속을 시원하게 비워주지요. 소금을 살짝 곁들인 수박은 기운을 붙들어주는 조화가 됩니다. 이름처럼 복이 깃든 과일, 복숭아가 빠질 수 없습니다. 우환을 쫓고 복을 부르는 과일로 기운을 불러오는 열매입니다. 재물이 쌓이는 상징 포도도 좋습니다. 하나하나가 돈이 씨앗, 재물복을 입 안으로 모으는 과일입니다.
이처럼 삼복에는 물기 많고 기운을 부드럽게 정돈해주는 과일들이 재물복을 부릅니다. 이 과일들 하루 한 개씩 드셔도 좋지만 과일화채 또한 그 조화가 어우러져 돈복과 재물복을 듬뿍 부르는 것입니다. 너무 차지 않게 하여 천천히 즐기신다면 그 자체가 여름날의 복이 되는 것입니다. 다섯 번째, 황금색의 음식을 드셔야 합니다. 이맘때면 유난히 노란빛이 귀하게 다가옵니다. 노란색은 땅의 기운, 곡식과 재물을 끌어당기는 색이지요. 밥상에 노란빛을 머금은 음식이 오르면 그해 가을이 풍요롭고 집안의 돈복도 줄줄이 들어오는 것입니다. 그 가운데서도 첫손에 꼽히는 음식이 바로 옥수수입니다. 옥수수는 알알이 박힌 황금빛 알갱이로 재물을 이루는 씨앗입니다. 그 촘촘하고 단단한 모습이 재물운이 흘러내리지 않고 모아지는 복의 상징이지요. 옥수수 알갱이 하나하나가 붙어있는 모습이 재물을 알차게 모은다고 하여 재물복과 돈복을 끌어들이는 음식으로 이때 따끈따끈하게 진 옥수수를 드시면 집안의 재물운이 채워지고 돈복이 들어오는 좋은 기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집안에 퍼지는 고소한 향을 따라 황금 기운이 집안 가득 흘러드는 듯합니다. 여섯 번째, 기정떡을 드셔야 합니다. 입추 무렵 기정떡 한 입은 조용히 가을을 맞이하는 마음입니다. 소박하지만 깊은 맛을 품은 떡이지요. 포슬포슬하면서도 쫀득하고 부풀어 오른 그 결이 무척 부드럽지요. 여름이 끝나가는 문턱, 그러나 아직 가을은 완전히 다가오지 않았을 때입니다. 무겁지 않고 가볍게 부풀어 오른 기정떡의 성질이 이 변화의 기운과 잘 맞아떨어집니다. 떡이 부풀어 오른다는 것은 기운이 올라간다는 뜻으로 가을복의 운을 자연스럽게 부르는 떡입니다. 운이 트이고 기운이 살아난다는 상징의 기정떡, 기운을 살짝 띄워주는 음식이 필요하지요. 그래야 다음 계절의 복이 집안으로 부드럽게 스며듭니다. 일곱 번째, 오리탕을 드셔야 합니다. 이 5개의 발가락을 가지고 있는 닭이나 오리는 오복을 불러오는 상징으로 예로부터 집안의 번창과 재물운을 기원하는 중요한 음식입니다.
오리는 닭과 달리 몸에 열을 쌓기보다는 속에 묵은 열을 풀어주고 습기를 몰아내는 기운을 가졌습니다. 더위에 지쳐 기운 순환이 잘 안 되시는 분들께 부드럽고 속 편한 보양식 중 하나가 바로 오리입니다. 물과 땅의 기운을 함께 지닌 오리는 열의 기운을 아래로 안정시키고 복을 머무르게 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더위는 시작되었지만 속 기운은 아직 완전히 열리지 않은 상태입니다. 이때 오리탕은 기운을 조용히 열어주고 속을 따뜻하게 데워주며 지나치지 않은 보양이 되어줍니다. 한방재료인 헛개나무, 황기와 오가피 등을 곁들이거나 미나리, 부추 등을 곁들여 끓인 오리탕은 더위로 흐트러진 기운을 가라앉히고 몸속 순환을 도와 오래 남은 여름을 이겨내는 밑거름이 됩니다. 여덟 번째, 문어입니다. 이맘때면 문어 금어기가 끝이 나 싱싱한 문어를 드실 수 있는 좋은 때입니다. 문어 다리에 있는 빨판은 흡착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좋은 기운을 꽉 붙잡는 것입니다. 기운이 흩어지기 쉬운 여름철, 문어는 흩어지는 돈복과 건강 기운을 붙잡아주는 음식입니다. 불의 기운이 강해지는 시점입니다. 이때 물의 기운을 가진 해산물을 먹는 것은 지나친 열기를 누르고 균형을 맞추는 일입니다. 문어는 8개의 다리를 넓게 펼치고 있지요. 복이 여러 방향으로 흐르며 넓게 퍼진다는 뜻이지요. 문어를 먹는 것은 재물복이 여름 더위와 함께 살아나 집안 곳곳 자손들에게까지 퍼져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문어만 단독으로 차가운 초장에 드시는 것보다는 생강과 마늘을 넣은 된장과 함께 드시는 것이 좋으며 삼계탕 같은 보양식과 곁들여 드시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아홉 번째, 더위에 지친 속을 풀고 땀으로 빠진 기운을 채우기에는 황태국과 북어국이 제격입니다. 여기에 콩나물까지 넣어 끓이면 속은 개운하고 간은 따뜻하게 잡아주며 기운을 서서히 회복시켜줍니다. 말린 음식에 응축된 기운을 품고 있어 기운을 모으는 데 좋고 콩나물은 양기를 위로 올려주는 힘이 있어 좋으니 삼계탕이나 장어 등 고기가 부담스러우신 분에게 딱 좋은 선택입니다. 열 번째, 전복죽을 드시면 좋습니다. 전복은 몸속 깊은 기운을 보충하는 보양식입니다.
무겁지 않게 부드럽고 소화도 잘 되어 특히 좋습니다. 물의 기운을 담고 있으면서도 안정적인 금의 기운을 함께 지니고 있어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해주는 음식입니다. 속을 따뜻하게 덮여주는 닭죽이나 전복죽처럼 부드럽고 따뜻한 음식으로 기운을 차곡차곡 쌓아두시는 것이 복을 모으는 지혜가 됩니다. 복날은 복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날입니다. 몸을 천천히 덮이고 기운을 균형 있게 모아두는 음식을 드시면 말복을 훨씬 수월하게 넘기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몸에 무리가 되지 않도록 조심해야 하는 음식 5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냉면이나 아이스커피. 이제 막 냉장고에서 나온 오이냉국이나 식혜처럼 차가운 음식만 찾으시는 분들도 계시지요. 더위를 잠시 식혀주는 건 좋지만 이런 음식들은 몸속 기운을 흐트려서 오히려 돈복, 재물운도 흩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차가운 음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얼음이 동동 띄워진 냉면이나 냉장고에서 막 나온 차가운 수박처럼 속을 급하게 차게 만드는 음식을 먹으면 놀라고 기운이 아래로 뚝 떨어집니다. 몸속 기운이 아래로 꺼지면 재물운도 빠져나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조심하셔야 하는 음식은 기름지고 무거운 고기, 삼겹살과 족발, 곱창입니다. 덥다고 체력을 보충해야 한다며 이날 삼계탕처럼 고아낸 음식 대신 기름진 고기를 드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기름지고 무거운 음식은 속을 더부룩하게 만들고 열을 더 쌓이게 합니다. 몸속 열이 머무르면 혈이 막히고 맴돌지 않아 운의 흐름도 정체되어 몸의 기운도 돈복과 재물복도 막히게 되는 것입니다. 매운 고추장 양념에 곁들인 돼지불고기나 튀긴 고기류는 꼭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날것이나 덜 익힌 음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익히지 않은 회나 초밥, 찬 해산물 등은 찬 성질을 띤 것이 많습니다. 속을 차게 만들어 기운을 흐트립니다. 몸속 기운이 흔들리면 마음도 흔들리게 되는 것입니다. 몸이 중심을 잃으면 복과 운도 중심을 잡기 어렵다는 뜻이지요. 냉장고에서 막 꺼낸 회를 찬 초장과 함께 먹는 음식은 되도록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매운탕, 김치찌개, 불닭볶음 등의 자극적인 음식을 조심하셔야 합니다. 매운 음식 먹고 땀 쭉 빼면 시원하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으시지요. 몸의 기운이 위로 치솟기 쉬운 시기입니다. 이때 매운 음식을 먹으면 속에 열이 더 쌓이고 부담을 느낍니다. 가정의 불안정과 마음의 흔들림으로 연결되는 것입니다. 기운이 불편하면 생각도 흐트러지고 일의 운도 집중력을 잃게 되지요. 고춧가루 잔뜩 들어간 찌개나 양념이 강한 불닭볶음 같은 음식은 이날엔 절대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과일 주스와 탄산음료 혹은 술이나 커피를 조심하셔야 합니다. 찬 성질과 당분, 카페인, 알코올이 많이 들어있는 위의 음료들을 시원하게 들이켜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음료는 대부분 차가운 기운을 가지고 있고 속을 더 차게 만들고 재물복 또한 차갑게 합니다. 좋지 않은 성분이 많아지고 기운이 흐트러지면 재물복도 흩어지고 복이 새어나가 오히려 속을 비우는 길이 되고 복을 밀어내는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복날에는 음식이 단순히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몸속 기운을 어떻게 돌리고 복을 모아둘 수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따뜻하고 부드러운 음식으로 속을 다스리는 것, 그것이 바로 건강과 재물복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식사의 기운을 바꾸고 집안의 재물운도 끌어올리는 풍수적인 지혜가 됩니다. 복날은 그저 몸보신의 날이 아니라 몸의 기운, 집의 기운을 다스려 한 해 여름을 무사히 넘기고 가을의 수확을 맞이하기 위한 지혜의 날인 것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바른 풍수 정보 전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